달빛이 비치는 밤, 주변은 고요했다. 갑자기 눈앞에 거대한 요괴 하나가 나타났다. 두 눈은 타오르는 불꽃처럼 이글거리고 있었다. 한 걸음, 또 한 걸음 다가오는 요괴에게서 짙은 피냄새가 났다. 나는 도망치려 했지만 몸이 말을 듣지 않았다. 체념한 순간 그 요괴는 내 옆을 스치고 지나가더니 등 뒤를 향해 사납게 울부짖으며 낮은 경고의 소리를 냈다. 온몸이 사시나무처럼 떨렸지만 용기를 내 뒤를 돌아보니 뒤에 있는 숲에서 늑대들이 굶주린 눈빛으로 날 노리고 있었다. 저 요괴가 날 구해준 것이다. 그 요괴는 진정한 숲의 왕이다. 나는 녀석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끊임없이 스스로를 단련했다. 요괴는 나를 자신의 영역 순찰에 데려가기 시작했고 그의 부하들에게 존경받게 되었다. 나는 알고 있었다. 녀석은 나에게 명예를 부여하고 그에 따른 책임을 느끼게 해주고 싶었던 것이다. 하지만 그날 내가 서둘러 달려갔을 때 녀석의 몸과 내장은 깨끗이 파먹히고 가시돋친 가죽만 남아있었다. 주변에는 늑대 냄새가 진동했다. 곁에 있던 그의 부하는 오열하고 있었지만 나는 울지 않았다. 나는 아무 말 없이 그의 가죽을 뒤집어썼다. 그가 원한 대로 난 그의 명예를 계승하고 책임을 이어갈 것이다. 강가에서 쉬고 있을 때 익숙한 광경을 봤다. 그와 처음 만난 밤처럼 강 건너편에서 늑대의 눈이 빛나고 있었다. 내 몸에서는 짙은 피냄새가 진동하고 검에는 전투의 흔적이 가득하다. 늑대 무리에게 다가가자 이상하게 흥분되는 나 자신을 발견했다. 지금까지 오직 이날만을 기다렸다. 흥분한 탓에 양손에 핏대가 불거져 나왔다. 복수의 날이 온 것이다. 위험을 느낀 늑대 무리가 도망가려 했지만 이미 늦었다.
주변은 피비린내로 가득하고 강은 피로 붉게 물들었다. 나는 늑대의 시체를 밟고 숲속으로 돌아갔다.